연속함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킬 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면, 그럼 얘는 fx 플러스 삼, fx, 얘는 무, 무슨 함수? 얘는 무슨 함수?
그 우, 우함 그런 거 아니에요?
얘는 얘는 주기함수인데 처음 들어요? 주기함수.
네.
주기함수. 잘 보시면 얘는 이것과 같은 거예요. 그림을 어떻게 그렸을 때 내가 x가 영일 때, 얘는 f가 영일 때 삼이랑 똑같잖아. 그러니까 영일 때 그려진 어떤 점이 삼일 때, 일, 이, 삼일 때도 똑같은 위치의 점이 이렇게 y값 생긴다는 거야. 얘는 육일 때도 같아. 삼 넣으면 얘가 육 되잖아. 육일 때도 같아. 그럼 거꾸로 마이너스 쪽으로 와봐요. 얘가 마이너스 삼을 넣어. 그럼 여긴 영이고 얘 마이너스 삼이잖아. 이렇게 그려져, 점이. 그럼 내가 만약에 요 사이 그래프가, 요 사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치면 요 사이에도 똑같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. 이런 것들을 주기함수라고 합니다. 응? 어. 보통 주기함수로 그려지는 선생님 봤던 기억나는 것 중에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거 본 적 있어요?
그, 예, 가우스.
가우스랑 좀 비슷하지? 어, 좀 비슷하죠. 가우스 변형식. 얘도 주기함수가 되는 거죠. 요 구간에 똑같이 그, 그래프가 반복되니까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통 주기함수라고 합니다. 그래프가 어떤 구간에서 같은 모양으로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근데 그 구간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는요, 그 어느 정도라는 것은 여기 처음에 주어진 식에서 x, x 플러스 삼, 얘는 삼씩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구간이 사, 세 구간. 여기서부터 요 세 구간, 삼인 구간 그래프가 계속 반복됩니다. 이렇게 생각해요. 자, 그래서 그렇다는 걸 알고요. 그 다음에 어, integral 일에서부터 사까지 fx dx는 이의 값을 갖는다 라고 했다. 그럼 여기까지는 알았어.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일에서부터 십삼까지 에프엑스야. 그럼 생각해보면 어, 일에서부터 십삼인데 에프 십삼과 같은 게 뭐지? F?
에프 십삼, 그치.
X, X 플러스 십,
에프 십과 같아. 그죠? 에프 십과 같은 것도 뭐야?
F 칠.
칠과 같아. 에프 칠과 같은 건 뭐야? 에프 사와 같아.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내가 여기 쭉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어. 그러면 어, 일부터 사까지, 사까지가 뭐 대략 뭐 한 이런 그래프라고 생각이 되면 사에서부터 에프 사는 에프 일과 같으니까 에프 일과 같으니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. 이런 그래프, 이런 그래프가 그려졌다. 그러면 또 사에서부터 칠까지는 또 이런 그래프, 또 칠에서부터 십까지도 이런 그래프, 십에서부터 십삼까지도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? 이해돼요? 그럼 일에서부터 사까지의 적분한 넓이가 이라고 했지? 이다. 그럼 이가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. 그래서 팔. 네. 그래서 네 개에서 팔. 이해돼? 주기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림을, 뭐 식을 다 구하는 게 아니야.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게 몇 단, 몇 단, 그림이 몇 조각으로 몇 배 되느냐. 이게 한 조각이라고 한다면 이건 네 조각, 네 배가 나온다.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.